네, 안녕하세요. 내 집 한 채 이승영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약대동에 위치한 공매 아파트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 은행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최초보다 한 6천만 원 이상 낮아졌습니다. 세대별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 28평을 쓰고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저는 오늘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구조는 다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요 테라스 공간만 빼고 생각해 주시면은 집안 내부 구조는 똑같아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은 유선상 문의 부탁드리고요. 여기 위치 같은 경우에는 약대동인데 사실 도당동이랑 붙어있는 약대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로 그냥 쭉 내려가시면 신중동역이 딱 있습니다. 그쪽에는 뭐 강남시장이라든지 롯데백화점 등 대형 상권 밀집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초중고가 다 가까이 있는 학군 우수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랑 같이 전실부터 이 집 만나볼게요. 네, 그럼 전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오른편으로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4칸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하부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 팬트리 공간은 옆쪽으로 숨어 있어요. 옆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정도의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구 같은 거라든지 골프백 이런 것들 충분히 보관 가능할 것 같고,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불투명하게 기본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저는 요 테라스 세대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테라스 없는 매물들도 남아있고 그거는 훨씬 더 저렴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조는 똑같고 테라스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파 자리와 TV 자리의 간격이 4.2m예요. 굉장히 넓고 이 정도 평수대에서는 보기 힘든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방들만 포인트 있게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과 간접등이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링팬 가운데에도 등이 들어오는데 실링팬도 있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현재 6인용 소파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양옆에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4인용 혹은 5인용으로 바꾸시고 안마의자 같은 것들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이렇게 굉장히 넓은 샤시가 통샤시로 되어 있고요. 제 뒤쪽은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조금 이따가 한번 나가볼게요. TV 자리 같은 경우에는 템바보드 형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60인치짜리 TV인데도 워낙 공간이 많이 넓기 때문에 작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큰 TV 넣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여기 나가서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도 좁지가 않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넓은 테라스 공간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고정식으로 되어 있는 어닝 같은 경우에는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따로 돈 들여서 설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밑에 데크 작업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게 큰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주변에 뭐 사람이 거주하는 곳이 아니고 이런 상가들이 있기 때문에 저녁 때는 굉장히 조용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가서 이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 단 낮춰놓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의자 놓고 쓰셔도 될 것 같고, 위에는 이쁜 등도 달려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상하부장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자리, 그리고 하부장이 여기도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방 수납 공간은 굉장히 여유롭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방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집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공간도 11자 이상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방을 차지하고 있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 방향만 살짝 바꾸시게 되면 제가 서 있는 이쪽 방면에다가 붙박이장 같은 거 시공해서 쓰시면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테라조 타일로 바닥과 벽면이 깔끔하게 일체감 있게 되어 있고요. 안쪽 깊숙한 곳에 샤워기가 별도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깔끔하게 들어간 부부 욕실이었어요. 다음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안방 옆쪽에 위치한 두 번째 방입니다. 바닥은 이렇게 강마루로 변경되었고요. 여기 방 사이즈도 10자 정도 나오는 방 크기이기 때문에 작지 않아요. 그래서 뭐 옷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어린 자녀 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이렇게 베란다가 되어 있어요. 방금 보셨던 두 번째 방에도 베란다 공간이 자그마하게 하나 있었는데 여기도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공간은 총 두 개고요. 방금 보셨던 작은 방이랑 방 크기가 거의 똑같아요. 성인 자녀분들도 무리 없이 거주 가능하고 침대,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 가구 3종 세트 전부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 공간을 통해서도 테라스 나갈 수 있으니까 그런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집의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집의 메인 욕실답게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아니고 이렇게 샤워 부스를 별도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 구분해서 쓰시기 좋아 보이고요. 바닥과 벽면이 같은 색의 타일로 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체감을 주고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집 내부 한번 다 보여드렸습니다. 테라스가 있는데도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고 은행 공매 물건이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신중동역까지도 굉장히 가까운 편이고요. 또한 차량을 이용하신다면 바로 이쪽이 부천 IC 쪽이니까 고속도로 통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이 될 것 같습니다. 약대동 공매 아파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